안녕하십니까. 수덕사 승가대학에서 학감소임을 보고 있는 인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 벙어리 중에 무공기도 이후에 세 번째 주제인 땅에서 넘어진 자 땅을 딛고 일어나라 라는 법문의 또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제 수행의 여러 가지 경험적인 사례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출가해서 처음 교육기간을 맞이했던 곳이 승보종찰 송광사라는 곳입니다. 송광사 지금의 승가대학인데 거기서 제가 공부할 때 송광사 하면은 16국사가 나왔던 도량으로 되게 또 유명도 하지만은 보조국사 진울스님이라는 그 큰 스님의 그 불교 중흥을 위한 그 발언이 깃들어진 도량으로서도 더욱 유명합니다. 그분이 흐트러져 있던 그 불교 시대를 잘 극복하고자 썼던 정의 결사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첫 서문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인지도자 인지이기 이지구기 무유시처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땅에서 넘어진 자 땅을 딛고 일어나야 한다. 땅을 떠나서 일어나려고 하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즉 모든 우리 중생삼에 있어서 여러 가지 힘든 장애와 번뇌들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수행하면서 출가자의 길을 걸어오면서 번뇌에 의해서 보리를 구하고자 하는 그런 몸부림이 절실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시간에 땅에서 넘어진 자 땅을 딛고 일어나야 된다. 일어서라. 그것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고통 중에서 알고 있는 첫 번째 네 가지 고통이 생로병사라는 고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계적 고통인 뭐가 있을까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아픔, 이별이 뭐죠? 애별이고, 또 반대적으로 싫어하고 원망하는 사람과의 갈등이 있는 원증해고, 또 뭐가 하나 있을까요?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것들을 구하지 못할 때 얻는 고통, 그게 뭐죠? 구부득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뭐가 있죠?
오음성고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관계적인 고통인 애별고, 그 다음에 원증해고와 또 아까 얘기했던 네 가지 생로병사 중에 병고에 대한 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공부할 때 이 제주도 남곡선원 자체에 무문관이라는 그런 하루에 한 끼 공양하고 공부하는 수행처소가 있었는데 거기 주련이라는 것이 있어요. 주련. 그 주련에 나지막하게 쓴 네 가지 선시가 있었는데 지금도 제가 사실 항상 지금 제 심중에 잊지 않고 기억하는 선시인데 황벽스님의 선시거든요. 황벽스님의. 아신 분 아시겠지만은 그 시가 맨 처음에 어떤 것인지 모를 때는 아, 이게 뭔 내용인지 몰라도 왜 정말 참선하는 화두참구를 하시는 스님 그 방, 그 기둥 기둥마다 왜 이런 주련의 글귀를 했을까, 그런 궁금한 의심을 항상 들고 살다가 나중에 강원대에서 강원 공부를 하고 승가대 공부를 하면서 그 뜻을 제가 제대로 이해하고 풀이를 하면서 그 뜻을 알게 됐던 거죠. 그 시의 어떤 내용이 어떤 거냐면 지금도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진로 형탈 사 비상하야 김파 승두 주 일장이여다. 불시 일번 한 철골인들 쟁득 매화 박비향이라. 해석을 한다면 번뇌를 벗어나는 것은 예산일이 아니니 화두를 단단히 잡고 한바탕 힘쓸지어다. 만약 한 번에 뼈에 사무치는 추위가 아니었더라면 어찌 코를 찌르는 매화 향기를 맡을 수 있으리요. 시 내용 좋죠? 예. 수행하면서 장애가 여러 가지 생기는데 저도 이제 수행하면서 공부하면서 아까 생로병사 중에 고에 대한 것들 얘기했죠. 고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할 때마다 저는 아까 관계적 고통을 좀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보겠지만 아까 얘기했던 애별리고가 더 힘들까요? 원증해고가 더 힘들까요? <laughs> 네? 어떤 게 애별리고?
애별이고.
뭐 사랑하는 사람과의 뭐 <laughs> 너무 그게 많아요?
사랑하는 사람은 부모도 계시고.
그렇죠. 맞아요. 아까 얘기했던 애별리고라는 것은 러브와의 관계가 아니라 뭐 모녀와의 관계, 그죠? 모자와의 관계, 또 부자와의 관계, 여러 또 사랑하는 친구와의 관계에서 또 헤어지는 관계적인 아픔들을 뜻해요. 또 아까 얘기했던 그와 반대되는 뭐죠? 원증해고. 정말 싫어하는 사람과의 만남 자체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보기만 해도 생각만 해도 참 아픔이 올 텐데 저 또한 그랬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 밑에서 커서 그런 어머니의 어떤 부재 속에서 항상 이렇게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외로움도 많이 있었고 또 그러한 그 모친의 부재 속에서 갈망하고 힘들었던 그런 것들 때문에 반대적으로 여자를 싫어했어요. <laughs> 왜 그럴까요?
어머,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서 이렇게 외로웠다는 것들 때문에 좀 어렸을 때는 인정하지 못했어요. 어머님의 인생, 어머님의 인생이고 내 인생, 내 인생이라고 이렇게 바뀌어졌던 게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사랑하는 사람과의 어떤 이별에 대한 아픔이 오히려 반대적으로 이렇게 심해서 사람과 또 여러 좋은 인연이든 나쁜 인연이든 그런 것이 너무 힘들구나.
이별.
그래서 제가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잔정은 있지만 사람들한테 사실 깊은 정을 안 줘요. 언제 또 해줄지 모르고 또 언제 친해지면 또 언제 우리가 마음 다칠지 모르니까 그런 아픔들을 겪어내면서 아, 이게 이 출가 사회가, 이 출가 생활 자체가 누구나 다 여러 가지 결핍이 있지만은 저한테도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러 인연들이 닥칠 때마다 잔정은 있었지만 그런 인연들에 대해서 사실 그동안 책임 있게 제가 어떤 관계를 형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저한테 상처받은 사람들도 있었을 테고 책임감이 있잖아요. 저는 사실 그런 거 없어요. 지금도 제가 저희 부모님 생신도 모르고 <laughs> 안 해봐서요. 누군가 어떤 거 기기를 챙기는 그런 것을 안 하다 보니까 잘 몰라요. 해볼 줄 몰라서 아, 이게 어찌 보면 어떻게 좋은 인연을 만들어갈 때는 그런 것을 잘 챙기고 책임 있게 해야만이 관계가 돈독해지는데 그걸 안 하다 보니까 어떤 그런 관계적인 고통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 보니까 지금도 제 나름대로 본의 아니게 막 미리미리 선을 그어요. 더 이상 가까워지지 마. <laughs> 나 더 이상 상처 받고 싶지 않아. <laughs> 그런 것들이 형성이 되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제 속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반면으로
힘들 것 같아요.
힘든 게 됐지만 오히려 저 그런 것들도 그리워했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리워해서 그래서 아, 이런 것이 이 사바세계에서 일어나는 관계적인 고통, 애별리고하고 그다음에 원증회고구나. 이제 보왕삼매론에서도 항상 첫 번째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몸의 병에 병 없기를 바라지 말라. 또 몇 가지 준비하지만 두 번째, 세상살이의 곤란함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또 세 번째, 공부하는데 마음에 장애 없기를 바라지 말라. 그런 얘기 말씀 많이 들어봤죠?
네, 네,
그렇죠? 예. 저 또한 이제 보왕삼매론을 가끔씩 법문할 때마다 잘 풀어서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 얘기가 몸에 병 없기를 바라지 말라 그러죠.
네.
근데 우리 몸 자체는 지수화풍 4대 5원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항상 여러 시간적이면 시간적, 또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업이면 업대로 몸이라는 것이 예전과 같지 않게 됩니다. 그쵸?
맞아요.
여러분 그 공감 많이 하죠?
맞아요.
다 세월을 다 많이 지나왔기 때문에. 제가 언젠가는 한번 자동차를 몰고 가는데 갑자기 경고등이 막 갑자기 한 두세 개가 떠요. 그래서 이거 왜 그러지? 그래서 이제 제가 정비소 가서 그 정비소 아저씨한테 물어봤죠. 왜 이게 경고등이 갑자기 왜 뜨죠? 그러면서 이제 물어봤더니만 정비소 아저씨가 하신 말씀이, 스님, 모든 문제라는 게 갑자기 이렇게 자기가 생각하지 않고 의도치 않은 데서 생기지 않습니까?
음,
그러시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아, 맞다. 나에 대한 그 문제에 대한 고통은 또 차에서도 분명히 그런 차에 대한 병이잖아요. 그죠? 차도 병이 오니까 경고등이 뜨는 거잖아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내가 생각하지 못한 데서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 아픔들이 더 크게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또한 건강한 몸으로 이렇게 잘 살아왔지만 작년에 굉장히 힘든 고비를 넘겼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학감 소임이라는 소임을 보다 보니까 책임감도 있고 힘든 어떤 일들이 생겨서 봄부터 이상하게 잘 때마다 막 바늘을 콕 찌르는데 다 아픔이 와요. 그래서 나중에 병원 가 있더만 이제 대상포진이나 그렇죠.
아,
그러면서 이제 그걸 잘 이겨내고 병원을 갔는데, 스님 그 신경적인 대상포진의 문제가 아니라 스님 심장에 대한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다고 잘 점검을 받고 잘 해결하셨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제가 병원을 뭐 그전에도 제가 사실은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제가 출가하기 전에 어머님이 안 계신 상태에서 아버님 밑에서 크고 자랐다 그랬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건강한 몸이라고 하지만은 출가할 때부터 또 출가 전부터 가끔씩 이제 앓고 있는, 또 그 전에 제가 생각하고 있던 그런 약한 부분이 있었어요. 사실은 우리 심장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네 가지 판막이 있듯이 그 한쪽이 약간 언밸런스가 됐던 것을 선천적인 거죠, 한쪽이. 근데 그 원인이 뭐냐면 저희 어머님이 저를 그 임신할 때 어디 신탄진인가 하는 시장에서 떡장사를 했대요.
음,
<laughs> 떡장사를 했는데 떡장사를 하면서 자전거가 팍 와갖고 저를 태중에 임신한 상태에서 팍 박았고 어떻게 됐겠어요?
바닥
그 자리에 박았는데 충격받아갖고 그 자리에서 굉장히 하혈을 많이 했답니다.
충격받아.
근데 다행히도 제가 사생아가 안 되고 태어났는데 놀랬겠죠, 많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은 이제 많이 괜찮았지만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작년에 병원 갔는데 병원 가는 데마다 가슴을 가르고 수술을 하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죠? 가슴뼈를 쪼개서 <laughs> 수술을 하래요. 그거 얼마나 놀랬겠어요. 다리가 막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그런 몸에 신호가 와서 암 걸리신 분들, 병이 걸리신 분들 입장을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여러 군데 찾다가 다행히도 요즘은 이제 로봇 시술이라고 하죠. 그죠?
네네.
가슴을 열지 않고, 이게 심장이라는 것은 작든 크든 문제 생기면 이제 절개를 해야 된대요. 약 한 15cm, 20cm를. 근데 얼마나 겁이 났겠어요. 이게 다행히도 예방적으로 이렇게 뭐 지금 이제 치료를 받아도 되고 나중에 나이가 먹어도 치료를 해도 아무 상관없지만 지금 젊고 건강했을 때 예방적 치료를 꼭 받아야만이 선생님이 건강한 모습으로 평균 수명 때까지 잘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웬 날벼락이에요. 말도 못하겠고, 누군가 그런 아픔이 올 때 아까도 뭐 관계적 고통에서 생겼던 아픔은 아픔도 아니에요. 내 안에 그것도 어떤 외상이 아니라 어떤 내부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겨내기 위해서 제가 정말 관음전에 가서 관세음보살 매달렸어요. 기도를 하면서. 그래서 제가 생각을 바꿨던 것이 뭐냐면, 저도 지금 이제 법문을 통해서 제가 아픔들, 몸에 대한 아픔 기억들을 얘기하는 것도 쉽지가 않았지만은 누구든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관음전에서 관세음보살 찾으면서 솔직하게 내 자신과 대화를 나눴던 거죠. 아, 내가 알려야겠다. 좋은 방법으로 치료해서 빨리 회복해서 내가 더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 문제들을 해결해야겠다. 숨기지 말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분명하게 크게 잘 받아들이겠다. 그래서 제가 외로운 싸움을 했어요. 요즘은 <laughs> 누가 어느 병원 가면 좋다 안 하고 저 혼자 뭔가 인터넷을 뒤져서 최소 침습적 수술이라는 것을 찾았어요. 그건 이제 아까 얘기했던 다빈치 로봇 이제 시술이라는 거죠. 요즘 수술이라고도 안 하는 시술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대요. 가슴 열지 않고 옆에 사이드에서 이제 하는 거.
네. 예.
다행히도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제가 병원 가서 물어봤더니만 가능하대요. 그게 가능한 게 있고 가능하지 않은 게 있대요. 그러니까 그 제 위치에 판막을 정확하게 돌려놓는 이제 성형이라는 거죠. 그것만 하면은 아무 문제 없다니까. 그럼 입원하는 건 얼마 정도 입원을 해야 되냐? 한 일주일만 하면 된대. 아, 그러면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해서 날짜를 잡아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한국 끝난 방학을 한 30일 좀 넘게 합니다. 그래서 그때 해야 되겠다 해서 날을 잡았는데 웬걸. 작년에 어떤 일이 생겼죠? 막 의사들 파업하고 그랬잖아요.
네, 네.
<laughs> 사람들 애간장을 타게 하는 거죠. 다행히 가까스로 좋은 의료진을 만나서 또 예방적 치료를 잘 받고 극복을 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도 그렇지만은 예전에도 제가 걷는 걸 좋아합니다. 만보 수행을 했던 거죠. 그래서 막 운동도 하고. 지금은 이제 다행히도 치료할 수 있는 몸에 대한 병이라고 해서 잘 치료받고 하루에 10,000보 이상을 제가 걷고 또 걸으면서 그 다음날 할 강의에 대한 이미지 트레이닝. 그러니까 제가 사람들이 왜 초스님은 날마다 날마다 저녁 예불 끝나고도 항상 이렇게 왔다 갔다 걷고 포행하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로는 제 건강도 그렇지만은 이 포행과 이런 만보 수행을 함으로써 여러 가지 얻어지는 득이 있고, 또 그걸 통해서 하루의 모든 일과들을 잘 이렇게 회감하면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힘들었던 것들을 그런 간절한 관세음보살을 찾고 분명히 예방적 치료를 잘 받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치료하면서 제가 태어나자마자 어떻게 했어요? 한 보름 이상 쉬라 했는데 바로 법당에 가서 예불 했어요. 깜짝 놀랄 일이죠. 그래도 한 4, 5cm 여기 한 3, 4cm 쬐는데 그 로봇팔이 들어가서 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저를 봐도 <laughs> 대단한 거예요. 그냥 좀 움직이면 아프잖아요. 그래도 한 3, 4cm 꼬맸는데 안 아프겠어요? 예? 그래서 그거를 이겨내면서 그 다음 철 그 여름 한 해도 항상 법당에 남아서 제가 이제 학인스님들 같이 공부를 하고 학인스님들 앞에서 강의를 하잖아요. 모범이 되기보다는 내가 내 스스로에 대한 문제, 또 언젠가 누군가한테 이러한 일들이 생겼을 때 뭔가 좋은 어떤 수행에 또 그런 일들이 아픔이 왔을 때 어떤 좋은 극복의 사례가 될 수 있게끔 내 스스로 정말 몸부림을 제대로 쳐봐야 되겠다. 그래서 기도를 하니까 정말 몸이 그래서 제가 3개월, 3개월, 6개월, 뭐 1년마다 병원 가는데 저는 다행스럽게도 3개월 지나고 나서 병원 가니까 너무 좋아했다는 거예요. 6개월 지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병원 오지 말래요.
아, 잘,
<laughs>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죠? 그래서 2년마다 한 번씩 와서 점검 받고 추적 관찰만 하면 된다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오늘의 이제 세 번째 이제 본문 시간 주제가 뭐라 했죠? 땅에서 넘어진 자 땅을 딛고 일어서라, 일어나라. 그거 있죠. 누구나 다 그런 관계적 고통과 자기만의 어떤 그런 뜻밖의 정말 그런 자기도 모르는 어떤 그런 아픔에 대한 질병에 대한 그런 고통이 왔을 때 처음 마음 시도가 쉽지가 않지만 자기의 어려운 사정을 남한테 밝히기는 정말 어려운 거지만 그런 것들을 정말 내 스스로 잘 수용을 해서 정말 위기 전환하고 정말 자기가 앞으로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자기만의 극복의 몸부림이 있다 한다면 어느 누구든지 불치병이 아니고서 또 자기가 관계적 개선을 통해서 뭔가 이건 안 되겠다라는 그런 것이 아니고서는 노력을 한 자는 분명히 해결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최고 중요한 것은 자기의 현실적인 수용 능력, 그리고 그걸 이겨내겠다라는 처절한 몸부림, 그걸 통해서 혹시 이제 이 방송을 듣고 또 여러 힘든 자기만의 아픔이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그거를 수용할 수 있는 또 용기와 또 그거를 옆에서 응원할 수 있는 주변의 따뜻한 애정과 관심이 여러 가지 힘든 그런 고비들을, 힘든 과정들을 잘 헤쳐나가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저한테는 어찌 보면은 아픈 기억이자 힘든 과정의 일부분이었지만 여러분들 함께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 네 번째 다음 시간에는 지금 여기 내 안에서라는 본문 주제를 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